살림 필수템 활용법 공개, 광목보자기, 면보, 주방타올 꿀팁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데일리픽 광목 순면 보자기로 주방을 산뜻하게, 요거트 찜기로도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아이템 삼 개, 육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냅킨, 주방 수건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주식회사 타올인 행복한 골바둑 수건으로 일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이발소, 사우나, 등밀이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산뜻한 파란색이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줍니다. 삼 위입니다. 강화 소창 면보자기는 자연 그대로의 순수함을 담았습니다. 소형, 대형 세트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며 주방에 꼭 필요한 냅킨과 수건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국산 면보로 만든 찜보자기는 리코타 치즈나 요거트 만들 때 정말 유용해요. 오십오 센티미터 크기로 활용도가 높고 삼천구백 원으로 부담 없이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산뜻한 북유럽풍 주방 타올로 주방을 화사하게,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흡수력으로 주방일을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놀라